권혁인 보호자분 들어오시죠.
네. 어머.
자, 사진 동영상 촬영 많이 해주세요.
우와. 안녕. 남자네. 건강한 거죠?
네, 같이 확인하실 거예요. 엄마도 와서 보셨어요.
아, 진짜요?
네, 확인하시고 화면만 찍으러 가세요.
네. 진짜 조그마다. 에, 울어. 울어.
여기 손발가락 같이 확인하겠습니다.
네.
이것도 촬영하실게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여기 오른손가락 5개요.
네.
발가락 5개. 이쪽에 왼손
아,
5개. 발가락 5개.
아, 감사합니다.
여기 남자 아가고요.
<laughs>
여기 엄마 이름 확인하실게요.
네, 권영미 맞아요.
11시 15분이에요.
네, 11시 15분이요.
네. 외관상으로는 특별한 건 없어요. 근데 더 자세한 거는 이제 신생아실 옮겨서 이제 목욕하고 키 몸무게 재고 그다음에 소아과 원장님이 다시 한번 봐주실 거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만 찍으셔도 되고요.
네.
쩝쩝거려.
응, 응, 응.
아이고, 무슨 생각할까?
내 집 다 봐봐. 응, 응.
웃는 거 봐.
응, 응.
인큐베이터 안에 안 있는 것만.
네, 어?
웃는다, 웃는다, 웃는다. 그치, 웃지? 내 생각하나 보지.
정색한다, 갑자기.
아니거든요.
정색. 근데 눈이 엄청 클 것 같지 않아?
응.
얼굴은 작은데 찢어진 길이가 길어서.
원래 막 이렇게 떴는데, 눈. 맞아.
나 눈 뜬 거 보고 싶다.
조리원 가겠지.
어머, 입에서 뭐 나온다. 입에서 뭐 나온다. 우유 나온다. 뭐 뱉어? 뱉어요. 뱉어요.
저기.
뱉어요.
지우야, 지우야, 지우야. 부르지 마. 어? 그 아빠 왔어, 아빠, 아빠. 지금 눈 뜨는 게 힘든가 봐. 쭈. 아니, 잘생겼어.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에이. 그런다, 이제.
쌍꺼풀 봐.
어머머머머.
이?
에이, 귀여워. 떼려고 노력을 하네.
머리숱 많은데.
동영상 돌려야지. 동영상 돌려. 못생겼어. 방금 표정 봤어? 아, 뭐 맛없나 봐.
아, 언제 또 올 기회가 지금 많이 해놔야 돼. 이렇게 좀 많이 비워놔야 돼. 지우야. 지우야, 아빠야. 너 왜 이렇게 어제보다 못생겨졌냐? 지우. 지우야. 아빠야, 아빠. 아빠.
쳐다보는 거.
지우. 아빠야, 아빠.
네, 안 보여.
아빠. 지우야.
어디 봐. 응. 지우. 응. 눈 떴어. 너무 조그맣다.
아이고.
찌. 지우. 어미야. 어미야.
형이랑 똑같이 생겼지?
아니, 나는 아빠 닮았다고 생각했거든.
이렇게 눈 감고 있는 게 형을 닮아가지고.
눈이 이렇게, 응. 그래, 형미 얼굴도 있어. 응, 귀여워.
잘 자네.
이제 너무, 너무 쬐끄만데?
진짜 조그맣다.
응, 우리 애들은 되게 컸던 것 같은데. 몇 킬로라고?